안녕하세요, 태미녀입니다. 오늘은 가성비 좋기로 유명한 마이크 브랜드 보야에서 새로 나온 스마트폰용 마이크가 있다고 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얼마 전에도 보야의 그 핀 마이크를 한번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요. 그것에 이어서 이번에는 스마트폰에 그냥 딱 꼽기만 하면 그냥 내 목소리에 집중이 빡 되게 해주는 새로 나온 M100D 제품입니다. 태미녀 영상의 대부분은 아이폰 12로 촬영이 되고 있는데요. 그 이유는 저희가 뭐 카메라든지 액션캠이든지 다양한 도구로 촬영을 해봐도 아이폰이 화질에 있어서 절대 밀리지 않다는 것, 그리고 저희가 말하는 소리도 굉장히 잘 담아내고 있기 때문에 편리하기도 하고 핸드폰은 늘 가지고 다니니까 언제 어디서든 저희가 영상을 찍을 수 있어서 아이폰을 참 좋아라 하는데요. 사실 조용한 곳에서 촬영을 하면 제 목소리든지 뭐 제 남편 목소리든지 담아내는데 크게 뭐 지장이 없었지만 저희가 외부에서 촬영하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요. 뭐 카페나 뭐 공원, 놀이터, 뭐 하여튼 바깥에서 촬영을 하면 그 외부 소리 혹은 바람 소리, 차 소리, 오토바이 소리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사실 저도 촬영하면서 좀 거슬리기도 했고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께도 좀 죄송한 마음이 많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희도 이제 스마트폰용 마이크를 좀 사야겠다라고 해서 한동안 굉장히 많이 알아봤는데 사실 스마트폰만을 위한, 특히나 또 아이폰 같은 경우는 그 라이트닝 단자를 또 따로 막 구매를 해야 되고 해서 너무 좀 가격이 비싸다는 점, 아니면은 또 이제 블루투스 같은 경우는 여기를 또 끼고 뭐 커넥터, 뭐 리시버 뭐 이래서 하여튼 좀 복잡하더라고요. 그래서 쉽게 이렇게 딱 구매까지 이어지지 않았는데 이번에 제가 보여드릴 보야 M100D 제품은 진짜 너무 깜짝 놀랄 만큼 구성품이 단순합니다. 짠! 마이크를 보호할 수 있는 이 케이스가 있고요. 그 케이스 안에 거꾸로 들었네. 바로 요게 마이크입니다. 뿅! 너무 가벼워요. 이게 9.5g 밖에 안 된대요. 초경량이어서 너무너무 가볍고요. 요 윈드스크린이 기본적으로 제공이 돼서 바람소리 거슬림 없이 좀 더 음성을 깨끗하게 담아낼 수 있습니다. 그냥 정말 요 마이크 하나 요렇게 해요. 요게 땡! 여기에 윈드스크린 쏙 씌워서 여기 라이트닝 단자 보이시죠? 저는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iOS 전용으로 제가 이번에 제품을 받게 됐는데요. 그냥 여기에 똑 꼽기만 하면 바로 그냥 마이크가 작동이 됩니다. 뭐 설정에서 변경을 할 것도 없고 따로 앱을 깔 것도 없고 그냥 마이크만 그냥 스마트폰에 똑 끼우고 그냥 바로 녹화를 하면 돼요. 그냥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되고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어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 마이크를 가운데 놓고 두 사람의 음성이 다 들어갈 수 있게 사용을 했거든요. 근데 사실 이게 아는 만큼 보인다고 마이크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에이 그래 이 정도면 괜찮아 했었는데 이 보야 M100D를 끼우고 촬영을 하고 난 뒤에는 이 마이크가 없이 촬영된 영상을 보면 소리가 왜 이렇게 작지? 왜 이렇게 뭔가 음성이 깨끗하게 안 들어갔는데? 라고 저희끼리 얘기를 하게 됐어요. 확실히 마이크가 주는 이 영상의 그 질은 정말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아침 저희 집 그 아파트 라인에 이사를 하고 있어서 사다리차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소리가 너무 시끄러운 거예요. 그래서 아, 지금이 이 보야 M100D 스마트폰 마이크를 실험해 볼 수 있는 정말 좋은 찬스다 해서 바로 제가 비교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
마침 어딘지 모르겠지만 한창 이사를 하고 있어서 제가 한번 요 보야 M100D 스마트폰 마이크 한번 실험해 볼게요. 지금 사다리차가 움직이는 소리가 되게 시끄럽거든요. 지금 이거는 보야 마이크를 사용하지 않은 채 그냥 찍고 있는 영상입니다. 여기 사다리차에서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? 지금 굉장히 시끄러운 상태거든요.
네, 지금 보야 M100D 스마트폰 마이크를 꼽은 상태고요. 또 지금 사다리차가 시끄럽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저는 지금 이사를 저희 위쪽에서 하고 있어서 굉장히 시끄러운 상태에서 지금 이걸 찍고 있는 거고요.
영상입니다. 여기 사다리차에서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?
상태고요. 또 지금 사다리차가 시끄럽게. 어떠세요? 확연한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테미녀 구독자분들 중 외부 촬영을 많이 하시던지 내 목소리가 좀 더 집중됐으면 좋겠어 라고 하셔서 마이크를 찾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 테미녀가 자신있게 보야의 M100D 스마트폰 마이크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, 우리는 제품을 구매할 때 정품, <laughs> 정품 꼭 구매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보야의 공식 수입업체인 썬포토에서 나온 제품들은 이렇게 정품 스티커 있으니까요. 제가 구매 링크 아래 설명글과 고정 댓글에 달아놓을 테니까 꼭 정품으로 구매하셔서 나중에 AS라든지 받을 수 있는 서비스 놓치지 말자고요. 그럼 테미녀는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빠이염!